여기는 삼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
아빠랑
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.
거리가 좀 있다.
어, nice.
도로 맞지 마!
아, nice, nice.
Rough.
침착해.
뒤에 뒤뚱 맞으면서 공이 빵 뜨면서 공이 딱 들어가.
어, 오, 손에 진동 온다.
조금 아플 뻔했어. Nice, nice.
어, <laughs> 어, 이거 겁나서 못 치겠네.
Fairway.
아, nice, nice.
너무 멀리 간다.
세다.
어, 저게 이렇게까지 멀리 간다고?
우측으로 반 정도 봤습니다.
지금 감으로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?
와, 씨, 깜짝이야.
아,
와, 이렇게 당겨? 짧을 줄 알았는데 안
어, nice, nice.
퍼팅 이어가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. 우측으로.
어.
오.